일행 한 분.
형님 뽑으세요.
자,
아,
알바 우리가 지금 뭐.
형님.
자, 1번.
이건
자, 조용히 해주세요.
1번, 1번.
1번.
우리의.
어디로 갈까요?
1번, 2번.
한 줄로만 서.
자, 2번. 예. 몇 명 불러주십시오.
6명이요.
어?
6명. 3, 4, 5, 6.
<laughs> 큰일 났다.
몇 번인데?
2번.
5번이요.
이거 오겠네.
자, 3번.
잘 뽑았죠? 나
어!
예. 3번.
종민이 저번에 15분 뽑아보라고.
혼자. 예.
잘 뽑았지?
자, 4번.
야, 좋네. 10번, 11번이네.
4번.
네, 10번, 11번.
좀 조용히 해봅시다.
아, 예.
10번, 두 명이에요.
5번.
이야,
2명.
두 명이에요, 두 명.
손 좋네.
이야, 멋진 자리 잡았다.
손 좋네.
6번.
이야.
7번.
예.
누르기도,
<laughs>
6,
누르기도 누르고.
아, 좋네.
8, 9.
좋됐다. 하, 참, 낚시가 안 되니까 막. 자, 반찬 하실 분. <laughs> 반찬 하실 분. 대물. 자, 반찬 하실 분.
뭐지? 귀엽다.
잠깐만요. 이쪽에서 버려야지. 조류가 저쪽으로 떠내려가니까 이쪽에서 버릴게요. 어우씨. 왔다. 29!
위에 사장님?
29!
19?
29야, 29. 자, 노란색 고추장. 아, 맞네, 맞네, 맞네.
몇 메다요?
이거 30m예요, 딱. 또 노란색 고추장.
20, 26, 26.
아, 사장님 고패질 했죠? 계속.
예, 고패질 했어요. 사이즈 큰데? 아이, 드디어 먹기 시작했다. 이게 늦은 저녁에 먹더라고.
아, 아.
저 색깔이. 하고 초반에 안 먹고. 저거를 제가 제일 애용하는 색깔이거든요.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 오늘 안 되는데요.
안 돼요.
다단이 안 나. 오모리만 나.
어머니만 나와요.
네, 다단 한 마리 딱 잡았어요, 이때까지. 25! 아, 이제 다단 물기 시작했다. 아, 다단이 물기 시작했어요. 두 마리치. 아이고, 씨. 또 물들었다.
고패질해서 그런데 계속?
30! 와, 이제 다단인가? 다단으로 바꿔야 되겠다. 둘 다. 또 물었어, 여기.
그만이고
어이, 똑같은데 또 물었어. 자, 바꾸자, 바꾸자, 다단. 그래도 오늘 10마리 넘었네. 10마리 넘었어. 12, 형님, 얘 12마리 했어요. 그래도 수요일보다 낫네.
어쩔 수 없이.
24! 야, 제일 싼 거에. 응? 1,500원짜리. 자, 현민아빠 애기.
할거 다 했네.
자, 왔습니다. 사이즈 좋아. 제일 싼 거에 물었어.
그렇지. 24!
4m라는 거예요, 사장님?
똑같은데 데서 물어 24.
아, 4m.
예. 아니, 저는 변태채비예요.
네?
변태채비. 다단인데, 오모리도.
아, 없어요.
똑같은 데서 딱 물어요. 24. 다단이 3마리, 4마리 3마리씩, 2마리씩 물리면 진짜 재밌는데. 2마리 잡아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 왔다! 23!
네?
23! 우와, 이거 차는 거 봐라. 와, 이거 왕건이 물었다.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와, 릴이 안 감겨. 왔다, 여기도. 우와, 사이즈 봐. 우와. 어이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이야, 씨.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이야, 3마리.
나이스.
이야, 씨. 나이스. 23! 23!
아, 머리 반짝반짝 하는 거.
와, 순식간에 3마리 했다. 와, 대박이다, 대박. 한 장면 나왔어. 에? 야, 사이즈 봐라. 다단이 이런 맛이 있어. 쌍거리 오늘, 안 그래도 쌍거리 타령하고 있었는데. <laughs> 23!
24?
23!
3?
예, 23! 또 여기 물었어. 스이스이, 스이스이. 요것도 스이스이로 바꿔야 되겠다.
23. 3 가져갔네.
23이죠. 23! 23!
자, 이 밑에 두 개다, 두 개, 두 개, 두 개다.
또 쌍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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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쌍거리. 에이. 우와, 씨. 미쳤다.
쌍거리?
막판. 쌍거리. <laughs> 막판에 이거. 또 물었다, 또 물었다. 아, 진짜 모르겠네. 23! 또 쌍거리. 아이고. 아, 또 쌍거리 했는데. 아, 둘 다 빠졌다. 아, 둘 다 쌍거리.
쌍거리였어요?
예?
덕분에 물 말랐어.
<laughs> 아, 다단 안 타다가 왔다, 왔다, 왔다. 24! 어이구. 야, 오랜만에 피딩 터지는데. 자, 고추장. 또 왔다. 또 왔다. 23! 25!
24, 25 이런 것 봐.
여기도 히트. 27! 아, 빠졌다, 이거도. 18! 야, 오늘 싼 게 잘 먹네. 자, 왔어. 19! 19! 22!
갑자기 소강.
그렇죠. 갑자기. 소강 상태예요.
아, 그래도 오늘 같이만 되면 재미는 있잖아. 아이고.
6월 1일 이후로 이런 적 처음이에요.
아, 그러니까, 야, 나는 근데 너무 빨리
30마리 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10마리 넘기도 힘들었다니까.
<laughs>
그런데 이게 웃긴 게 원래 시즌이 이제부터에서 원래 이제 배들이 나갔어야 되는데.
지금 윤달이라서. 오늘이 음력으로 5월 20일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너무 빨리 나갔어. 배들이 4월부터 나갔으니까.
맞아요. 너무 빨리 나.
그러니까 안 되지.
근데 중간에 한 번씩 터져주니까.
그 통영에서 저 전라도권 올라가갖고 100도까지 올라가갖고 제주도까지 그랬니?
<laughs> 그러니까요. 그 사람들이 이게 한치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왕복 배 9시간 탔잖아요.
예.
4시간 반, 5시간 반.
5시간 반까지 타봤어요, 이대로.
아이씨, 지겹다. 가도 가도 끝이 없어.
가도 가도. 선장님도 기름 많이 써서 손해고.
그러니까. 25!
25! 25!
왔어요?
22!
사이에?
25! 22에 하나 들어오고 25 또 들어왔어요.
변태 온머리에 계속 불어.
그러게요. 20! 와, 후는 거, 휘는 거 봐라. 와, 씨, 엘보. 22! 와, 우와, 아이고. 와, 사이즈.
몇 미터요?
17.
17!
17, 17.
20! 열아홉! 자, 야마시타 피크. 아, 팔이 아파가지고 들지를 못하네. 많이 잡아서 좋긴 좋은데 너무 힘들다. 오늘 아이스박스 뭐예요?
모르겠어. 개별 사진 찍을지 모을지는 선장님 나중에.
오늘 좀 그래도 뒤에 좀 잡았어요.
그래 이제 후반전에 좀 잡았네.
후반전에 조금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뭐 됐거든.
초반에는 완전히 못 썼고. 아이고, 다리야.
<laughs>
엘보 오고 지금 발바닥 아파 죽겠고 지금 죽겠어.
체력은 반신장이고.
아, 어떻게 버티기는 버티겠는데, 와, 엘보는.
<laughs> 근데 고기가 막 나오면 그나마 덜 지쳐 사람이.
예, 맞아요, 맞아요.
이러다 안 나오면 개평하거든.
앞에 많이 나왔죠?
다들 그냥 뭐, 예, 비슷하게 잡으셨어.
15.
19. 27 맞네. 27 입질. 다시.
17.
27. 27. 자, 27.
오늘 연장 근무네.
그래도 오늘 출조는 성공적이에요. 진짜 오랜만이다. 아. 야, 아까 10마리 정도 잡았을 때 아무라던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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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2! 큰갑다. 고추장 잘 타네. 오늘 고추장 날인가?
15가 사이즈가 작다. 그래도 올라와 주니까 다행이다.
응.
사장님 아까
그렇지.
왔다, 옆에 또 왔다.
쌍거리. 이게 빠르겠다.
몇? 몇?
전부 다 22.
15. 나는 15 피딩.
다 니 거에 올라탔다, 야.
오, 두 마리 다 될 거예요. 스이스이가 좀 잘 먹네. 자, 애기 뺄게요, 애기.
아, 내 생각 있다.
또 왔다. 이거는 깊은데 30인데.
뭐 물어요, 사장님, 지금?
30이요. 지금 수박인데 스이스이 수박.
아, 있어, 있어, 있어. 노트북.
아이고, 순식간에 5마리 잡았네.
아빠, 몇 마리?
네.
빨리 얘기해.
뭐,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74개.
50, 여기 있습니다.
74개 얘기해봐.
50만 개거든.
50개 차서.
50개 정도 되겠어요.
와, 아까 진짜 짧네.
아,
니 목 안 나갔나? 아까 막 찔러 샀대. 비명을 질러 샀대.
그래도 시끄러운 데서 앞에 전달해 주려면은 <laughs> 크게 질러야지.
뭔 말인지 하나도 안 되고 감소를 받네.
오늘 조가에 지대한 공헌을 하신 목소리 큰.
얼추 마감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고기도 잘 안 먹어.